조금 더 믿음이 세면 의심을 이기죠. 만약에 믿음이 51%, 의심이 불신이 49%, 그럼 믿음이 이겨요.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51%, 세상을 향한 내 마음이 49%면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이기죠. 선이 51%, 악이 49%면 선이 이기죠. 그런데 여러분, 우리는 항상 죄를 지면서 어떻게 핑계를 대냐면, 인간이라 너무 약해서, 저는 뭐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너무 육신이 약해서 반타작도 못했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이 죄악을 선택했다는 이야기는 죄악으로 여러분들이 반타작보다 더 많았다. 그러니까 선이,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, 거룩이 반도 안 됐다는 얘기예요. 근데 여러분, 우리는 죄를 지으면 우리가 조금 이렇게 실수해가지고 죄를 짓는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러나 그 속에 여러분 살펴보면 선이 반도 안 되기 때문에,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반도 안 되기 때문에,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반도 안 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죄가 반복되면 그 다음엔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, 습관적으로 죄를 지면 그 다음부터 마음 아프지도 않아요. 그렇게 살다 보니까 주일날은 그냥 의뢰 예배드리고, 주중에는 그냥 죄악을 저지르고, 간혹 가다가 조금 더 이렇게 집회나 이런 부흥회나 무슨 선교 가거나 하면 은혜 좀 더 받고, 그때 조금 더 울고, 저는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는 쓰레기예요. 뭐 이러다가 또 지 마음대로 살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영적인 앉은뱅이가 아닌가 살펴봐야 돼요.